이런 게 하나 있었어.
아,
다 밭이 있네요, 그래도 여기 뒤에.
그러게.
많지. 이게 넓지.
어.
아니, 그때는 그냥 흙만 대충 막
그래, 다 흙이었고 그랬던 것 같은데?
했는데 이거를 잘
써봐.
호박.
아.
따봐.
이게 호박이야.
아,
호박. 아, 알겠지.
어?
호박. 호박. 봤다, 이제.
와.
유미야, 보여줘봐. 할아버지한테.
<laughs>
그게 뭐라고?
뭐예요?
뭐?
이게 뭐예요?
호박.
영어로 뭐라 그래? 호박을?
영어로는 뭐야?
Pumpkin.
아니야, 이거 zucchini.
Pumpkin.
주키니?
응.
Zucchini라 그래? 호박을?
펌킨은 좀 노란 거 이렇게.
It's not.
아, 익은 거?
가지 하나 닦아, 가지?
가지 따자, 이리 와. 가지.
이리 와봐, 가지.
Zucchini래.
가지, 가지.
이쪽으로 넘어와.
Zucchini라고.
단호박 아니야?
저쪽으로 넘어와 봐.
일로 와봐.
가지 하나 따봐.
여기 가지.
넘어와. 이쪽으로 와, 넘어와.
어.
주미?
어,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와, 김이야.
응, 가지.
어, 그거
가지 하나 따자.
여기 가지.
영어로 가지를 뭐라 그래?
가지.
Eggplant.
어?
그지? 가지 봤어?
Egg, egg?
Eggplant.
Eggplant.
응, 가지.
Eggplant?
예, eggplant.
Eggplant.
가지.
Eggplant.
가지.
Eggplant. 저쪽으로 가.
이거는 고추 같은데. 어, 이거 eggplant.
예, 이건 고추인데 이게 잎사귀를 고라니가 산에서 내려와서 다 먹어가지고 고추하고 토마토는 밑에 가서 따야 돼.
아, 먹었어요? 어. 토마토도 있어.
야, 이 녀석들이
토마토 따러 가자, 이제.
토마토.
고추를 어떻게 또 알고서 먹지?
이게 단호박.
단호박.
아, 야, 와.
단호박 영어로 뭐라 그래?
이게 펌킨인데.
이게 펌킨이에요. 이게 펌킨이에요.
아, 이게 펌킨?
아,
예, 이게 펌킨이에요.
펌킨.
이거.
어.
어, 이거 펌킨이야, 이거. 이게 펌킨이에요.
하나 따. 따봐.
이거 근데 조금 아직 안 익었을 텐데.
따봐. 아, 괜찮아. 따도 돼.
이게 펌킨이에요. 예.
자,
들어봐. 규영이가 들어봐.
<laughs>
응.
들고 뭐라고 그게?
이거는 조금 숙성해서 먹어야지 돼.
Pumpkin. Pumpkin.
어.
펌킨? 가자.
조금 익혀서.
거기 또 있어? 거기 뭐가 있어?
와, 옥수수.
밑에 거 따. 이리 와.
밑에가 많아. 밑에 가서 따자.
자, 토마토 따러 가자.
토마토는. 여기는 잘 안
이리 와.
와,
익었어.
더우니까 토마토 따러 가자.
농사, 아, 농사 많이 하셨네요.
이거 저기 돼지 감자를 뭐라 그래, 영어로? 돼지 감자를 영어로 뭐라 그래?
많이 하셨어.
그러니까 무릎이 정말 무릎
돼지 감자는,
아,
돼지 감자를.
정형외과
와.
아,
물리치료 받으러 다녀, 저 사람.
아, 진짜.
내려가자.
나는, 토마토 땄어?
내려가자.
잘했어.
와, 옥수수 이제 나오니까 옥수수.
옥수수 나중에 나와.
옥수수가 조금 뒤에가
얘 고추도 따. 고추 몇 개 따. 밑에. 고추 따.
큰 거만.
와,
규미야, 저기 고추 가서 따. 고추.
여기 이거 따, 이거.
고추. 그거 따.
여기 밑에, 여기도 있네, 여기도.
그거 따. 그거 따.
큰 거.
따.
아이고,
많다, 고추.
야,
여기도 있네, 여기도.
그거 따, 그거 따. 왼쪽 거 따. 그거.
아빠 먹으라고 그래. <laughs>
어.
이게 매운 거 잘.
안 매워요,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이거는.
아, 네, 네.
자, 이거
어, 여기도 있다.
하나도 안 매워.
여기도.
따, 그거.
우와.
따, 따.
그렇지.
어.
여기다.
그리고 옥수수 큰 게 많이
바구니 다 담어, 다. 따가지고.
아,
있네요.
아니, 다 담어 가지고 가야 되니까, 너.
예쁘다.
어? 이거 따고 가가지고 와서 가지고 가야 되니까 다 따라니까, 이렇게. 야, 큰 거는 다 따, 옆에.
나
그래, 큰 거는 좀, 여기도 큰 게 많네.
가지고, 큰 거는 다 따. 그거 따, 큰 거.
생겼다. 응, 쌀로 여기 있다.
큰 거 따.
이 고추는요, 하나도
집에 가지고 가서
이건 안 매운
안
저기 찍어 먹으면
거죠?
맵고 너무 연해.
돼.
맞아, 맞아. 어.
맛있어.
따.
어?
큰 거는 다 따버려. 가지고 가야 되니까. 담아줄 테니까, 봉지에.
오,
쭉 가면서 다 따.
우와.
See, Elijah?
여기도 큰 거.
규영아, 그 큰 거 왼쪽에 보이는 거 다 따.
와, 여기도 많다. Hey, look here.
응.
큰 거. 저 왼쪽에 저기도 있잖아.
See? The big one?
우와.
딱 이것만 딱, not the.
큰 거 따. 계속 따. 그 옆에도 있네, 여기도. 그렇지, 그렇지. 거기도 크잖아.
Here, you see?
그거 크잖아. 그거. 앞에, 그 앞에. 그것도 따.
와, 여기도 엄청 크다.
그거 다 따.
저기 뒤에도 하나 있어.
큰 거 다 따.
Hey, there's a big one.
아니, 큰 거 다 따야 돼.
아니야, 일라이자, 김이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진짜 큰 거 있어. 아빠 이거 주세요.
그거 다 따. 큰 거는 다 따버려야지 나중에 못 먹어.
이걸 아빠 주세요.
이것도 따야 되겠다.
여기도 있다.
김이 같다.
Hey, 뒤에 큰 거 하나 있어.
이제 아빠가 이제 몇 날 며칠 이제 고추만 먹어.
음. 아니, 안 매워, 안 매워. 이제 가자. 이제 토마토
됐어, 됐어, 됐어.
우와.
따러 가자.
가자.
이거 많다, 많다.
와, 이제 토마토 따러 가자.
많다.
이제 나중에 이제 옥수수 익으면 그때 와.
그니까요.
연락할게.
자, 이제 토마토 따러 가자.
옥수수 따는 것도 재밌는데 아직 안 익어서.
가자, 가자. 내려가자. 바구니 들어.
우와.
우와.
바구니 들어.
예쁘다, 그치?
저 밑에 가지 토마토 따러 가자.
I was
토마토 따러 가자.
자, 이게 땅콩이고 이게 콩이야.
아, 땅콩이에요?
땅콩도 보고 콩이 뭔지 보고.
이게 땅콩이래, 땅.
땅콩.
땅?
저기 콩 열렸네.
아, 저거 콩.
이게 조금 들려 먹게 했다.
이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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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땅콩이래.
조금 덜 먹었다. 알겠네.
Mom, corn.
어.
콘,
우와, 그거는 조금 더 있어야 돼.
조금 더 있어야 돼. 그거는.
These are beans, 아니 beans.
자, 여기. 이거 가서 따서 나중에 밥에다가 넣어서
<laughs>
이게 뭐?
이건 뭐예요, 이거? 여기?
당근.
Watermelon.
여기 당근 보이잖아, 당근.
아.
못생긴 당근.
와.
<laughs>
하나 빼봐. 그거 하나 깨. 까. 그거.
아, 그래, 여기 있네. Hey, 이거 봐봐.
제일 큰 거 미리만.
이거 잡아다녀봐.
요 큰 거 잡아다녀봐.
하나, 둘, 으짜.
하나 더 깨, 이거. 큰 거.
이렇게 여기
통통하다.
야, 규영아, 너 이거 큰 거 잡아 빼봐, 그거.
못생겨서 나와.
아니, 앞에 거.
진짜요?
그걸 두 손으로 빼봐. 빼봐.
이것도 못생겼어.
잡아, 빼봐, 빼봐. 빼봐.
이것도 못생겼어, 이 사람아.
됐어. 됐어. 가지고 가자.
<laughs>
됐어. 그만 뺄까?
아, 원래 당근이 이런가? 그러면 모양이요?
아니야, 원래는 길어야 되는데, 땅이
아니지, 이렇게 땅속이 좀 딱딱한가 봐.
어.
딱딱해가지고.
딱딱해. 이거는 흙 떨어지니까.
자, 이리 내려가자. 이리 와.
이리 내려와.
엄청 많아. 이거는 감자. 옛날에 캤던 감자인데 아직 안 캐서.
이 정도면 또 엄청나지.
꽃 핀 거 봐, 코스모스.
내가 그래서 이 방식을 안 심어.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아, 내년에는 이제 저기 땅을 깊게 파면 돼. 내려가. 저기 토마토 캐러 가자, 토마토. 가, 내려가. 토마토. 내려가, 토마토 캐자.
응.
가, 이 규미야, 규미야, 이쪽으로 와. 앙해.
Hello.
저기, 토마토 밑에.
내가 버릇이 없어가지고 가끔
토마토 따러 가자.
해야 돼. 나 토마토 많이 있는 데가 안 익었다고 안 따고 놔뒀어. 응? 여기 왼쪽으로 이렇게 쭉 가봐.
여기도 원래 막 고추 있고 이랬는데.
이제
우와.
이게 저거야.
나중에 심을 거 같고.
비트.
아, 네.
아,
여기 있잖아, 토마토 규미야.
토마토부터 따, 이리 와, 내려와. 이 노란 거, 이 노란 거부터 따, 노란 거, 이거 노란 거.
어디 갔어? 여기. 여기.
그 노란 거 두 개 따. 두 개 노란 거 두 개.
거기도 따고 규미 이쪽으로 와. 여기 큰 거 있네.
그거 왜, 그거 따, 따. 따. 됐어. 그 다음 이쪽에 빨간 거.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방울토마토도
여기, 여기, 여기.
빨간 거 따, 그거 빨간 거.
있네.
빨간 거.
따.
그리고 여기도 있고, 요것도 익었네.
거기도 따고.
네.
안 익은 거 같아?
이거
자, 가자, 그러면.
이쪽에 땄어? 이쪽에 토마토? 여기 있는데.
이게 빨간 거 탔어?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빨간 거 따.
여기 있잖아, 여기. 규미야.
자, 그만 따. 당신 따가지고 가자. 덥다. 방으로 들어. 잠깐 기다려.
더워?
더우니까.
비트 이거 빨간 거.
비트 한번 먹어봐, 규미? 비트는 근데 그냥 안 먹어서.
맞아요.
아니, 얘가 뭐예요?
아, 얘 케일.
규미야.
집에 저도 동네에 있길래 이제
네.
할아버지한테 인사.
가져와서
안녕하세요.
<laughs>
벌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게 벌레가 그래서 얘가 스스로 그 벌레를 쫓아내야 돼.
야, 덥다. 우린 들어가자. 우린 들어가자.
아, 너무 아우 막
야, 덥다. 규미야, 빨리 와, 빨리 와.
걔 붙잡어, 걔.
규미야, 빨리 와. 들어가자.
알이니 뭐니 해가지고
들어가자.
아우.
며칠 있다가 그냥 가지채로 다 잘라버렸어요.
자, 들어가자.
너무 많더라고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앙해서 안 돼.
아, 네.
들어가, 들어가. 잡았어. 들어가, 덥다. 들어가, 들어가, 더워.
안녕.
들어가, 들어가.
어제 이거.
어.